비둘기호의 날갯짓. 박정연. 느릿한 속도가 주는 여유 안에 추억들이 들어가 박힐 틈이 있었던 건 아닐까. 지금도 기차를 타면 간식 카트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눈싸움을 해야만 할 것 같고, 오지라퍼 마냥 모든 정류장을 참견해야만 할 것 같다. 다소 불편했지만 그래도 비둘기호의 낭만은 아는 사람들에겐 그럴싸한 맛일 테고, 또 모르는 사람들에겐 개성 있는 멋일 것이다. 이렇게 아날로그식 감성에 의도된 불편함과 느림의 미학을 이야기하는 비둘기호는 빠르게 돌아가는 현대 사회에서 가끔은 여유를 부려도 괜찮다고, 추억은 그 여유 속에 피어나는 거라고 내게 넌지시 말을 건네고 있었다.